그러던 어느 날
어느 날
왜?
뭐야, 집에까지 왔어?
집에 데리고 왔어?
아버지 안 계신가?
아빠가 출장 가신다고 해서 전 민혁이를 집에 데리고 왔어요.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 뭐해. 진짜 아무도 없다니까. 들어와.
아니, 결국
저게 정말 위험해.
이렇게 되면 백 퍼센트 잘못되는
어.
아.
저기가 화장실이고 저기가 내 방. 아, 일단 좀 씻을래?
이때 아빠 들어오시면 난리 나겠다 진짜.
어. 고마워.
어머.
누구야? 어떻게? 아빠 들어오는 거예요?
아빠 오셨어?
걸려라 그냥. 걸려.
차라리 걸리는 게 낫겠다.
아빠 출장 가신다고 하셨는데? 민혁아, 빨리 내 방에 들어가. 아, 빨리.
와, 잘 오셨습니다, 아버지.
야, 이, 아버지가 이때처럼 반가운 적이 없었네.
자, 네.
아빠 출장 가신다면서요.
놓고 온 게 있어서 들렸다.
어, 신발.
오, 신발.
아유, 진짜.
못 보셨어.
뭐하냐?
네? 현관 좀 정리하려고요.
너 아빠 없다고 놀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
그냥 나가시나 봐. 모르네요.
네.
걸렸어야 되는데.
그러게 안 걸렸나 봐.
아니 스티커 사진을 기가 막히게 찾으시더만 왜 이거를 신발 하나를 못 보셨어.
그러게 말이야. 진짜 중요한 거야.
그 후 종종 새벽에 민혁이를 데리고 와 재워주며 아슬아슬한 비밀 연애를 이어갔고 다행히 한 번도 들킨 적은
아.
아니, 어떻게 안 들킬 수 있죠?
없었어요.
약간 그 영화 기생충 같다. 약간 어디 숨겨놓고 막 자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
숨나 봐. 아빠 오면. 왜 울고 있지?
고등학교 진학 문제로 아빠와 부딪히면서 전 우울증이 점점 심해져만 갔고 어떻게든 아빠로부터 벗어나고 싶었어요.
나 진짜 이대로는 못 살겠어. 나 이 집에서 진짜 벗어나고 싶어.
어딜 가려고.
하연아.
네가 좀 도와주면 안 돼?
뭘 할 수 있을까요?
내가 어떻게 도와주면 되는데?
아니 뭘 도와줘? 네, 네 용돈 받아 쓰는 애한테.
이게 뭐야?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보현아.
왜 그래?
이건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걸로 도와준다고 어떻게?
새로운 가족을 만들면 아빠로부터 탈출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아, 완전 판단 미스.
그렇게 전 처음으로 서로가 동의한 밤을 보냈죠.
최악의 판단이구나.
임신을 해서 탈출하겠다.
아.
아니.
지금 중삼인데.
야.
에?
저건 백 퍼센트 후회죠.
그쵸, 당연히 후회하죠.
백 퍼센트, 만 퍼센트.
와, 너무 미성숙한 판단이네요.
어, 보현아.
언니.
응?
어, 언니?
임신하면 어때? 막 냄새에 예민해지고 입맛도 없어지지.
보통 그렇지.
근데 애 낳으면 좋아? 힘들진 않아?
<laughs> 힘들지. 임신해도 힘들고 애 낳고 키우는 것도 힘들고.
언니도 내가 보니까 어, 고딩 고딩 엄마 같아.
아.
음.
아.
근데 뭐야? 갑자기 그런 걸 왜 물어?
아휴.
너 설마 임신했어?
설마.
아, 결국 임신했네.
어.
뭐? 보현아! 어쩌려고 그랬어? 왜?
이렇게라도 아빠한테 벗어나고 싶어.
그렇다고 임신을 해? 다른 방법도 있잖아. 이게 얼마나 큰일인지 몰라?
다른 방법 뭐? 나 진짜 죽을 만큼 힘들었어. 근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벗어날 방법이라고는 없는데 뭐 어쩌라고!
아니, 어떻게 임신이 벗어날 방법이
어쩌라고. 아유.
아이고 참.
보현아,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 거 알잖아. 너 내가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봤잖아. 그런데도 너 감당할 수 있겠어?
그래, 언니 입장에서 마음 찢어지지. 아.
몰라. 어떻게든 감당해야지.
야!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라니까? 너 얼마 안 된 거지. 내가 지울 수 있는 병원 찾아볼게. 부모님한테 동의 얻으면 가능하다니까. 언니랑 같이 가서 얘기하자. 어?
아니, 나 낳을 거야. 이 아이도 생명이잖아. 나 절대 그렇게 못 지워.
호연아, 그래도 이건 아니야.
아, 됐어. 끊어.
아유, 철없어, 철없어.
죽을 만큼 힘들어서 큰 결심을 하고 임신을 했지만 막상 아이가 생기니 너무 두렵고 무서웠어요.
생기니. 그래, 두렵지, 무섭고 그래.
아니 저 생각이 얼마나 위험하다는 생각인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모르는 거죠.
아이들이.
모르는 거예요.
모르니까 저러는 거야, 모르니까.
뭐 생명의 물론 소중함 너무나
맞아, 모르는 거야.
아.
중요하지만 감당을 못하면서 무조건 인생을 어떻게 하려고 도대체 저렇게 무책임한 소리들을 하고 있는지.
아휴.
아유 정말.
매번 충격이.
아니 얘는 여기 사네 아예.
아, 진짜.
그래. 이제 내가 무슨 일을 해서든 책임질게. 너랑 우리 애기.
우리 아기?
그래. 나도 어떻게든 책임질 수 있는 방법 찾아볼게.
이 책임의 무게를 모르는 말.
응, 알겠어.
저 정도면 아버지가 아실 텐데.
아, 아빠 반응 너무 무섭다 벌써.
그, 아이고.
원래 몸이 약했던 전 임신 후 건강이 더 안 좋아졌고 먹덧이 왔지만 전 돈이 없어 설탕을 먹으며 견뎠어요.
아.
세상에.
너무 좋아. 아우, 세상에 짠해라.
어떡해.
여전히 가난한 현실과 알 수 없는 미래에 우울증도 심해졌죠.
아유, 세상에. 상황을 벗어나려고 임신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선택이죠.
아유, 철없어, 철없어. 아유.
진짜 철없어.
오늘 학교 안 갔어?
몸이 안 좋아서 결석했어.
그랬구나.
민영이는 일하고 있나?
알바라도 해야지 그럼.
실은 나 어제부터 밥 못 먹었는데.
자기도 못 먹었. 아유.
알았어. 나 용돈 받았으니까 주러 갈게.
아.
아유 뭐 본인은 설탕 퍼먹으면서 뭘 용돈을 줘. 아니 참.
계속 이렇게 남자친구 먹여 살린 거예요?
아이고 참.
임신하고 몇 달이 지났지만 여전히 남친은 노숙 중이었고
야, 말도 안 된다.
노숙 중이었어 또.
책임지겠다는 말과는 달리 달라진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뭘 하겠어.
아, 난 또 벌써부터 위가 아프네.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어, 언니.
보현아, 너 오늘 학교 안 갔어? 너 어쩌려고 그래?
걱정하지 마.
어떻게 걱정을 안 해? 내가 늘 얘기하잖아, 네 실력이 아깝다고.
그래서 공부도 잘했잖아요.
그래, 아까 성적표 보니까 진짜 잘했잖아요.
학교는 다녀야지.
알아. 나 임신했어도 계속 학교 다닐 거야. 애 낳고도 공부 계속 할 거고.
뭐야?
들었다.
너 임신했어?
들었어. 아, 드디어.
너 방금 한 말 진짜야?
아, 아빠.
네 언니도 그 어린 나이 임신하더니 하다 하다 그런 걸 따라해. 어떤 놈이야!
그게...
너 설마 그때 그 사진 속 그 놈이냐? 진짜 가지가지 한다. 아이고 이거, 이거 진짜.
또 때리네.
못 때리지 임신해서.
그래서 어쩔 건데? 아니다. 선택해. 너한테 기회를 줄게.
아.
애를 낳고 싶으면 그 놈이랑 헤어져.
어?
네?
애 낳고 싶으면 그 놈이랑 헤어지라고! 아니면 애를 지우든지.
헤어지란 얘기네요. 지금 애기가 많이 컸거든요.
진짜.
아.
아빠.
아빠! 두 번 말 안 한다. 잘 선택해. 알았지? 으이구. 으이구!
막막하겠다 너무.
음.
어, 보현아.
엄마.
엄마?
엄마.
어.
아니 엄마랑 진작 상의를 하지.
그래요. 엄마랑 이렇게 연락을 할 수 있으면 진작 했어야죠.
그러게 난 아예 연락 못하는 줄 알았더니.
뭐, 무슨 일이야? 어?
엄마, 엄마. 나 임신했어.
뭐?
근데 아빠가 둘 중 하나만 선택하래. 애를 지울 건지 아니면 애 아빠랑 헤어질 건지 둘 중 하나만 선택하래. 엄마, 나 어떡해. 나 너무 무서워, 엄마.
보현아, 그만 울어. 일단 알겠고 엄마 집으로 와. 엄마가 아빠한테 얘기할 테니까 일단 엄마랑 있자.
아 그래 진짜 갔어 엄마한테.
응?
응, 알았어.
저는 아이도 민혁이도 그 누구도 포기할 수 없었어요. 결국 저는 아빠 곁을 떠나기로 마음먹고 집을 나오게 됐죠.
아빠를 포기하겠다.
아,
애기 태어났네.
그렇게 전 엄마 집으로 가게 됐고.
어머 이번에 엄마 집에 얹혀 사나 봐.
어머? 근데 이 같이? 아예?
자, 넉살도 좋다. 넉살도 좋아. 넉살 좋아.
아이와 민혁이 모두를 선택할 수 있었어요.
현이 자.
응.
하, 오늘도 날씨 좋던데. 우리 이따 어머니 오시면 잠깐 나갔다 올까?
안 돼. 괜히 나갔다가 아빠한테 걸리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어?
현이 태어나가면서 우리
아니 아빠한테 걸릴까 봐 안 나간 거예요?
거의 나간 적도 없잖아. 집 앞에 카페라도 갔다 오자.
안 된다니까. 아빠가 지금 우리 여기 사는 것도 모르는데 괜히 나갔다가 들키기라도 해봐. 완전 난리나.
말 안 하고 나갔나 보다.
말 안 한 것 같아요. 엄마가 또 아빠한테도 얘기 안 한 것 같아요.
음.
오늘은 유독 더 답답하네요.
아 진짜.
네?
고구마 열 개.
아 너무 답답해.
여보세요?
뭐야? 너 누구야? 누군데 그 집에 있어?
아니 지금 엄마 집에 있는 집 전화를 받은 거예요.
얜 뭐야 도대체?
뭐야? 누구야?
어, 어, 어떡하지? 너네 아빠인 것 같은데?
뭐?
모르는 남자가 전처 집에서 전화 받으니까.
에. 아니, 전화를 왜 받았어?
음.
여보세요.
야, 너 똑똑히 얘기해라. 거기에 왜 남자가 있어? 누구야? 어?
아, 그 보일러 기사분이 오셨는데 그냥 집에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엉겁결에 받으신 것 같아요.
저게 말이 돼?
말이 안 되죠.
누구야? 어떤 놈이야?
진짜 아무도 아니라니까요, 아빠.
아이고.
그냥 실수하셨대요.
그래. 알았어. 일단 끊어봐.
저러면 이제 엄마한테도 불똥 튀겠다.
아유,
그렇겠네요, 진짜.
들켰지 뭐.
어, 어떡해? 들킨 거 아니야?
모르겠어. 일단 둘러대긴 했는데 안 믿는 것 같아.
하, 나 여기 사는 거 아시면 가만히 있지 않으실 텐데.
나가 있어야지.
그래, 빨리 피해라, 그러면.
빨리.
아, 어쩌지?
아 벌써
진짜 찾아왔어.
아.
뭐야?
와.
너네 아빠 집 앞에서 전화했나 봐. 어떡하지?
야, 문 열라니까. 왜 문 안 열어? 어떤 놈이랑 있는 거야? 어?
민혁아, 일단 너라도 뒷문으로 나가. 빨리.
어, 어, 어.
아니,
대책도 없고 그냥.
아, 뒷골이야. 아.
당신이 진짜 애 엄마 맞아? 내가 걔네 받아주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그게 애를 위한 일인 것 같아? 당장 문 열어. 문 열라고!
네, 엄마한테 불똥 튀지.
아우 애는 또 울고. 아 미치겠다.
딸을 위해 모든 걸 감수하고자 했던 엄마에게 더 이상 민폐를 끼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런 생각을 하지 마.
하지만 아직 미성년자에 갈 곳도 마땅치 않은 아이 아빠. 너무도 어린 제 딸. 전 어디로 가야 할까요?
아.
아 미쳐. 아.